구월의 첫날 오늘의 운세입니다. 먼저 쥐띠 알아봅니다. 작은 일에도 성과가 따르니 자신감을 가져보십시오. 소띠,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귀인을 만나게 됩니다. 호랑이띠, 성급한 결정은 피하고 차분히 기다려야 유리합니다. 토끼띠, 애정운이 밝습니다. 뜻밖의 연락이나 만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용띠, 노력한 만큼 보상이 따르는 날, 일의 성과가 눈에 보입니다. 뱀띠, 재물운이 활짝 열려 예상치 못한 금전적 이익이 있습니다. 말띠, 지나친 욕심은 금물, 오늘은 조율과 양보가 필요합니다. 양띠, 협력 속에서 좋은 결실을 얻는 날입니다. 동료와의 관계에 집중하십시오. 원숭이띠, 새로운 아이디어가 번뜩입니다. 사업 운이 활발하네요. 닭띠, 주변의 칭찬이 따르는 하루, 자신감이 배가 됩니다. 개띠, 사람들 간의 신뢰가 큰 힘이 됩니다. 약속은 반드시 지키십시오. 돼지띠, 건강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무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